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월 칠일 수요일 오후네요. 놀이터 가고 있어요. 사실은 오늘 여기 안 오고, 예, 이제 발골라는 이제 그만 오고 <laughs> 지겹잖아요, 보시는 분도. 예, 다른 데 후보지가 리틀 비치나, 예, 상어가 얼마 전에 몇 개월 전에 상어가 수영하는 분, 문 사고가 있었던 리틀 비치나 아니면 말라바 마루브라 쪽으로 갈 계획이었는데요. 예, 날씨가 궁금해서 왔어요. 오늘 여기 날씨가요, 남쪽 swell인데 바람이 북동이에요. 그래서 이 바람이 남쪽 swell 이 파도를 훅 밀어서 이 발, 외만에서 발골 안쪽으로 밀어주나 안 주나, 그게 갑자기 궁금해 갖고요. 예, 날씨 확인하려고, 예, 부득이하게 놀이터를 가고 있습니다. 음, 이러다가 뜬금없이 항상 안 하던 행동을 하면 무슨 일이 생겨요. <laughs> 오늘은 이게 뭐야, 밑밥통 들고 가고 있어요. 예. 기필코 오늘은 골고루 잡아서, 예, 친구랑 우정을 나눠야겠어요. 꼴락. 우와. 예. 남쪽 swell 칠 때 북동풍이 불면 안 오는 걸로. <laughs> 아닌데? 괜찮나? 예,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예, 예. 근데 바다 물색이 별로 안 좋아요. 여기도, 어, 예, 수관이 조금 속 시끄러운가 봐요. 아무튼 뭐 할만해요, 아직까지는. 어, swell 크네. Good luck. 예, 사 번 자리가 지금 물이 계속 넘어와요. 예, 저 정도 넘어오는 것까지는 괜찮은데, 예, 이제 앞으로 두 시간, 두 시간 반 계속 물이 들어와요. 그래도 상관이 없는데, 아, 이제 게을러졌어요. 집에, 집에 나올 때 이제, 예, 속옷까지 젖기 싫어요. 아, 이제, 이제 귀찮으시면 이제 고기, 고기 마리수를 이겼어요. 아, 예. 예, 뭐 여기서 한 마리, 이 번에서 한 마리 잡고 말지, 뭐 굳이 뭐 저기까지 가서, 예, 속옷까지 다 젖어가면, 아이고. 예, 이제, 이제 어느덧 저도, 어야야야야야. 아, 예.
신발 젖기 싫어요. <laughs> 어, 여기도 훌륭하네. 와, 거품띠가 저게 마음에 안 드는데, 근데 여기. 음. 아무튼 여기서 잠깐, 네, 끄덕끄덕거리다가 정 입질이 없으면 어떡해요. 뭐 절로 가야지 뭐. Good luck. 와. <laughs> 와, 이게 화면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, 예, 또 놓친 고기 최대어를 갱신했어요. 이건 뭐 기본 육자예요. <laughs> 와, 물론 릴을 미친 듯이 잠갔으면 릴이 터졌겠죠. 근데 저 보통 드럼을 잡을 때 거의 꽉 잠궈 놓거든요. 네, 그걸 치고 나갔어요 지금. 와, 와, 인생 고기 또, 또 나갔네. 미치겠네. 음, 네, 이제 저녁 피딩 시간인데, 예, 파도가 조금 거지같이 바뀌고, 예, 일단은 멘탈이 완전히 나갔어요 지금. 예, 예. 아, 아까 고기 한 마리 놓치고 완전히 멘탈이 나가가지고 지금, 예, 낚시가 아예 뭐 집중이 안 돼요. 할 의욕이 지금 일도 없어요. <laughs> 예, 뭐 여기 지금 파도가 다 치고 여기가 좀 조용하거든요. 예, 여기다가 던지면 몇 마리 더 물 것 같아요. 근데, 아, 집에 가려고요. 예.
집에 가려고요. 요새 저기 외곽에서 한참 털려갖고 완전히 지금 멘탈이 유리멘탈 됐는데 오늘 종지부를 찍었어요. 와, 어떻게 잡아내지 저것들은. 아무튼 아무튼 예, 그냥 비디오 안 찍고 오늘 찍은 거 그냥 어, 없애려고 했는데, 아, 기록에 남겨야겠어요. 이 기분을 이 기분을 전환을 해서 이제 열심히 더 노력하려고요. 와, 자, 인생고기 말도 안 되는 칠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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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러머. 와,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. 드랙을 두 번이나 더 잠갔는데 계속 치고 나가는 거예요. 와, 미쳤다. 여러분, 이 번 자리 그분 다시 돌아왔어요. 이 번 자리 그분 와서 잡으세요. 좋은 저녁 되세요. Good night.